크론병이란 무엇인가요? 크론병은 입부터 항문까지 전 소화관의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염증성 장질환이며 대장과 소장이 만나는 회맹부에 가장 흔하게 발생합니다. 대부분 젊은 나이에 발병하고 아직까지는 약물치료로 완치시킬 수 없는 난치병입니다. 염증이 지속되면 장협착, 장천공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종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크론병은 난치병이지만 정확히 진단받고 환자와 의료진이 함께 노력하여 꾸준히 관리하면 일반인과 차이 없는 삶의 질과 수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크론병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아직 명확히 밝혀진 바는 없으나 유전적 요인이 있는 사람에서 장내 미생물과 인체 면역 시스템 사이의 이상 반응에 의해 발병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음식, 흡연, 대기 오염 등도 발병에 관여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최근 식생활의 서구화 및 생활 환경의 변화로 인하여 발생 빈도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크론병의 증상은 무엇인가요? 대표적인 증상은 복통, 설사, 체중 감소이고 그 이외에 혈변, 전신쇠약감, 구역감, 발열, 식욕 부진 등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한 항문 주위 농양이나 치루가 흔히 동반되기도 합니다. 장외 증상으로는 관절질환, 피부 또는 안구의 병변을 일으키기도 하며 간, 담도나 신장의 결석이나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며 증상이 심하게 악화된 경우에는 의료진과의 소통을 통해 치료를 변경하기도 합니다. 크론병은 어떻게 진단하나요? 환자의 병력과 임상 양상, 신체 검진, 혈액 및 대변 검사, 대장 내시경 및 조직 검사 소견을 종합하여 진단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소장의 상세한 관찰을 위하여 캡슐 내시경이나 소장 내시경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내시경으로는 조약돌 모양의 점막 변화나 비연속적으로 길게 늘어진 궤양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소장 및 대장 내시경은 장 협착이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풍선 확장술을 위한 치료로도 사용됩니다. 혈액 검사와 대변 검사는 질병 진단에 도움이 되고 심한 정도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크론병의 약물 치료는 무엇인가요? 중증도, 침범 부위, 합병증 동반 여부에 따라 적절한 약제를 선택하여 사용하게 되며 각 약제마다 관해 유도 또는 관해 유지 효과의 차이를 보이므로 치료 단계에 맞는 약제를 사용합니다.
아미노살리실산. 주로 경증 크론병의 관해 유도 및 관해 유지를 위해 사용되며 소장과 대장에 국소적으로 작용하는 항염증제입니다. 하루 총 사 그램, 환자의 순응도에 따라 알약 네 알 혹은 가루약 두 포로 복용하게 됩니다. 장기 안전성이 잘 증명된 약물로 부작용은 두통이 가장 흔하지만 약제를 중단할 정도로 심하지는 않으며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호전됩니다. 드물게 피부 발진, 신기능 장애, 췌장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중등도 또는 중증 크론병의 활동기에 관해 유도를 위해 사용되는 강한 항염증 작용을 하는 약물입니다. 관해 유지 효과는 없으므로 단기간만 사용합니다. 주로 경구로 투여되나 입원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고용량을 정맥 주사로 투여합니다. 부작용은 대개 스테로이드의 용량과 투여 기간에 비례하여 증가합니다. 부작용에는 혈압 및 혈당 상승, 둥근 얼굴, 여드름, 감염에 대한 저항력 감소, 기분장애, 백내장, 골다공증 등이 있습니다. 자체적인 호르몬 생산이 감소 또는 중단될 수 있어 점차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치료기간인 두 달 동안 천천히 약제 투여를 감량하여 끊습니다. 면역조절제. 면역조절제에는 티오프린과 메토트렉세이트 두 가지 종류가 있으며 관해 유지를 위해 이용하는 약물입니다. 스테로이드 의존성 환자나 스테로이드로 관해가 유도된 경우의 유지치료 또는 생물학 제제의 효과를 증강시켜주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티오프린은 약효가 이에서 사 개월 후에 천천히 나타나는 약물이며 처방 전 약물 유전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는 약물 대사 저해 및 백혈구 감소증과 같은 부작용 발생을 유발하는 유전자 돌연변이 확인을 위해 시행합니다. 부작용은 두통, 구역, 설사, 구강궤양, 발진, 발열, 관절통, 골수 억제, 감염에 대한 저항력 감소 등이 있으며 장기간 사용 시 림프종과 피부암의 발생 위험도가 매우 드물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메토트렉세이트는 경구 또는 근육주사로 매주 일 회 투여합니다. 부작용은 두통, 피로감과 같은 감기 유사 증상이나 구역, 구토, 설사, 간염, 드물게 백혈구 감소가 나타날 수 있으며 장기간 사용 시 매우 드물게 간섬유화와 간질성 폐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중 간 섬유화는 당뇨병, 과체중, 만성 알코올 섭취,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위험도가 증가하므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점은 이 약은 유산과 기형아를 유발할 수 있어 여성과 남성 모두 임신 육에서 십이 개월 전부터 중단하여야 합니다. 또한 엽산결핍을 유발할 수 있어 엽산 보충제를 함께 투약하게 됩니다. 생물학적 제제, 스테로이드나 면역조절제 등의 치료에 반응이 없거나 부작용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중등도 또는 중증 크론병의 관해 유도와 유지 치료를 위해 사용합니다. 크론병에서 현재 사용되는 생물학 제제에는 크게 염증 매개 물질인 종양괴사인자를 억제하는 항티엔에프 제제와 염증을 유발하는 림프구가 장으로 이동하는 것을 차단하는 항인테그린 제제, 인터루킨이라는 염증 물질을 차단하는 항인터루킨 제제가 있습니다. 항티엔에프 제제. 우선 항티엔에프 제제에는 인플릭시맙과 아달리무맙이 있습니다. 인플릭시맙은 정맥 또는 피하로 투여하며 정맥 투여의 경우 영 주, 이 주, 육 주, 이후 매 팔 주마다 투약하고 용량은 환자의 체중에 따라 결정됩니다. 치료 도중 효과가 저하될 경우 용량을 두 배로 증량할 수 있습니다. 피하 주사의 경우 이 주마다 투여하게 되며 유지요법 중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증량이 불가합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자가주사법을 교육하고 주사 스케줄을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주치의와 상의하여 정맥주사에서 피하주사 또는 피하주사에서 정맥주사로 투여 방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호흡 곤란이나 가슴 답답함, 현기증을 호소하는 주입 반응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 첫 투약 시에는 속도를 단계적으로 올리며 두 시간 이상 천천히 투약합니다. 아달리무맙은 이 주에 한 번 피하 경로로 투여합니다. 첫 주에 백육십 밀리그램, 이 주 후 팔십 밀리그램을 투여하고 이후에는 이 주마다 사십 밀리그램을 투여합니다. 치료 도중 효과가 저하될 경우 투여 간격을 일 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자가주사법을 교육하고 주사 스케줄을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자가주사 부위는 대퇴부 또는 복부를 포함하며 주사 부위는 교대로 바꿔야 합니다.
부작용에는 약제, 부작용에는 약제 주사 부위의 국소 부작용, 두통, 발열, 오한, 두드러기, 발진, 건선, 결핵과 같은 감염증, 관절통, 드물게 심한 알레르기 반응, 간염, 루푸스 유사 증상이 일어 울혈성 심부전과 만성 바이러스 간염의 악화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투여 전에 병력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활성기 암 환자에게는 투약할 수 없습니다. 항인터루킨 제제에는 유스테키누맙이 있으며 첫 치료는 정맥 주사를 통한 유도요법으로 시작하며 약 한 시간 정도 투여받게 됩니다. 처음 용량은 환자의 체중에 따라 결정됩니다. 첫 주사 팔 주 후에 구십 밀리그램을 피하 주사하게 되고 이후에는 십이 주 간격으로 투여하게 됩니다. 치료 도중 효과가 저하될 경우 투여 간격을 팔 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에는 감염의 위험이 증가하거나 잠복성 감염을 다시 활성화할 가능성이 있어 약물 투약 전에 감염성 질환 검사를 미리 시행하게 됩니다. 상기도 감염 및 비인두염 증상, 어지러움, 두통, 설사, 구역, 구토, 소양감, 근육통, 관절통, 주사 부위 홍반 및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항인테그린 제제에는 베돌리주맙이 있으며 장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여 전신 감염의 위험을 낮춰주어 전신 부작용이 적은 약입니다. 베돌리주맙은 삼백 밀리그램을 정맥 또는 피하로 투여할 수 있으며 정맥 투여의 경우 영 주, 이 주, 육 주, 이후 매 팔 주마다 투약합니다. 치료 도중 효과가 저하될 경우 투여 간격을 사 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피하 주사의 경우 이 주마다 투여하게 되며 유지요법 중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증량이 불가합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자가주사법을 교육하고 주사 스케줄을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주치의와 상의하여 정맥주사에서 피하주사 또는 피하주사에서 정맥주사로 투여 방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매우 드물게 호흡 곤란이나 가슴 답답함, 현기증을 호소하는 주입 반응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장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여 위장관 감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크론병의 외과적 치료는 무엇인가요? 크론병 환자에서의 수술은 병을 완치시키기 위한 치료가 아닙니다. 따라서 문제를 일으키는 장의 최소한의 부분만을 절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염증이 있는 부분을 잘라낸 후 건강한 양쪽의 장을 서로 연결하거나 가능한 경우에는 장을 절제하지 않고 좁아진 부분을 넓히는 수술을 합니다.
일부 수술로 절제하기 힘든 심한 크론병 환자에서는 인공항문을 만들어 소장이나 대장의 끝을 연결하는 장루술을 시행합니다. 수술은 평생에 걸친 꾸준한 치료의 한 부분일 뿐 완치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꾸준한 약물 복용이 필요합니다. 강남세브란스병원 염증성 장질환 클리닉에서는 소화기내과, 대장항문외과, 류마티스내과, 피부과, 영상의학과 등 각 분야의 전문 의료진과 간호사들의 다학제 진료를 통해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치료와 관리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여러분들의 치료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